형무 승선.
영필 참 귀신해. 진작에 뒤졌을 줄 알았는데. 네 딸내 이제 여자 다 됐더라.
종구야, 이 씨발놈아. 학교 왔으면 선생님 말씀을 잘 들어야지. 태도가 그게 뭐야?
아니, 사진 보니까 아우 쏠리던데.
아이 씨발, 형사가 막 사람 때려 다는 거야 이거 씨발. 이건 아니지 이거. 내와 장주와 사람을 씨발.
오, 바람이 왜 이렇게 많이 불어?
개새끼야, 나봐.